꽃. 한국에 있는 계좌에서 이체할 테니 그거 위안화로 바꿔줄 수 있어? 몇 시 비행기야? 친구에게 상하이로 오는 김에 하나 삼백만 원을 중국 돈으로 바꿔서 가져다 달라고 부탁했다. 당시 친구들은 하루가 멀다 하고 연락을 해왔다. 오늘은 뭐해? 뭐 좀 먹었니? 내가 음식을 거의 섭취하지 않는다는 걸 눈치챈 거다. 가족들도 계속 연락을 해왔다. 혼자 있는 내가 혹시라도 죽지 않았을까 걱정이 된 모양이다. 중국에는 배우자 신분으로 간 것이라 내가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는 은행 계좌가 없다. 가상계좌 비슷하게 계좌번호는 부여되지만 실제로 경제활동을 하지 않기 때문에 남편에게 존속되어 있는 존재에 불과하다. 비용 지불은 핸드폰에 설치되어 있는 알리페이로 하면 되었다. 그런데 남편 계좌와 연결되어 있어 사용할 때마다 그에게 알림이 갔다. 일거수일투족을 아주 편리하게 알려드릴 수 있다. 현금이 필요하면 불어 부탁해야 한다. 꽃을 배우려고 여기서 만난 한국분이, 여기서 만난 한국분이 추천해준 곳인데 괜찮은 것 같아. 그래, 한번 가보고 마음에 들면 말해. 그가 말했다. 그런데 그에게 부탁하고 싶지 않다. 내가 무얼 하든 이제 내일이니까. 그래서 마침 상하이로 한걸음에 달려오겠다는 친구들에게 부탁했다. 이유는 말하지 않았다. 이유를 묻지도 않았다. 친구들은 오로지 내가 살아남기를 바랄 뿐인 것 같았다. 우리의 마지막을 이야기하며 그는 다른 곳에서 지내기로 했다. 그가 무얼 하는지 알 길이 없다. 나도 알리고 싶지 않았다. 커리큘럼 좀 보여주실 수 있으세요? 창업 과정은 어떤 건가요? 네? 창업 과정으로 알아보시게요? 정리해서 이메일로 보내드릴게요. 꽃박스 만들기 원데이 클래스를 체험해보려던 내가 하루 체험은커녕 초급, 중급, 고급 과정을 뛰어넘어 창업 과정에 관한 질문을 하고 있었다. 앞으로 무얼 하며 살아가야 할까? 그동안 내가 해왔던 일을 다시 해야 할까? 그게 정말 내가 원하는 걸까? 나는 무얼 하고 싶지? 나는 결국 살기로 했고 살고 싶어졌고 내 영혼에 숨을 불어주고 싶었다.
그래서 살아있는 걸 어루만지고 싶었나 보다. 선생님, 최대한 빨리 과정을 끝내고 싶어요. 네? 그럼 한 번 오실 때마다 두 작품씩 해야 해요. 온종일 걸릴 텐데요. 네, 괜찮아요. 최대한 빨리 끝내야 해서요. 급했다. 빨리 과정을 마치고 나를 치유하고 온전히 다시 태어나고 싶었나 보다. 수업 첫날, 노랗고 주황색 톤의 꽃과 까만 플라워 박스가 준비되어 있었다. 박스 안에 물먹은 오아시스를 넣고 꽃을 하나씩 채웠다. 선생님이 알려준 대로 먼저 베이스로 설유화를 꽂고 유칼립투스도 군데군데 채운다. 오묘한 색의 진한 주황색 장미와 러넌큘러스, 산호색 카탈리아 장미도 넣었다. 하얀 설유화와 니켈라 등 처음 보는 꽃이 많다. 꽃을 하나하나 꽂을 때마다 꽃대로 힘차게 물이 빨려 들어가는 상상을 했다. 슉슉 생생하게 살아있는 꽃과 시원하게 빨려 들어가는 물을 상상하니 나도 살아있는 느낌이 든다. 수강료는 친구들이 환전해준 위안화로 지불했다. 그에게 알림이 가지 않으므로 왠지 기분이 가벼웠다. 혼자가 되는 미래를 생각하니 갑자기 내가 당장 무얼 가지고 있는지, 무얼 할 수 있는지, 무얼 하고 싶은지 생각하게 되었다. 그런데 참 이상하게도 내게 있는 것이 무엇인가라는 물음에 순간 내 눈으로 손이 갔다. 눈이 보이네? 그래, 나는 아직 이 아름다운 세상을 볼 수 있는 시력이 있잖아. 어릴 적 귀병을 심하게 앓았었다. 감기에 걸리는 일은 가장 두려운 일 중 하나였지만 나는 감기에 자주 걸렸고 청력이 많이 손상됐다. 그래서일까? 내 삶의 위기라고 생각되었던 그 순간 아직 세상을 볼 수 있고 글을 읽을 수 있는 눈이 있다는 것에 감사의 탄성이 절로 났다. 무슨 일을 하던 눈으로 볼 수 있는 것과 없는 것의 차이는 어마어마할 것이다. 나는 앞으로 살아갈 아름다운 날들을 모두 눈에 담고 싶다. 하나도 놓치지 않고 생생하게. 그날부터였다. 생각을 하고 자료를 찾기 시작했다. 내가 앞으로 하고 싶은 것들, 할 수 있는 것들을, 무언가를 배우는 것부터 해보기로 했다. 그래서 시작한 것이 꽃 어레인지. 이 아름다운 꽃을 나의 시력이 살아있는 한 마음껏 만지고 느껴보고 싶다.